안녕하세요. 미니멀 라이프의 별맘입니다. 오늘은 가스레인지 청소하는 방법과 후드 청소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산발이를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전기포트에 물을 팔팔 끓여주세요. 가스레인지에 팔팔 끓인 물을 구석구석 부어주세요. 버너캡도 빼주세요. 철수세미로 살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철수세미로 닦아주신 후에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자, 가까이 들여다보니 정말 깨끗하게 닦였죠? 버너캡도 세제로 닦아주신 후에 팔팔 끓인 뜨거운 물로 소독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후드 청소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후드를 떼내주세요. 후드가 큰 관계로 욕조에서 청소를 해보았습니다. 욕조에 뜨거운 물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과탄산 소다를 세 숟갈 정도 넣어주세요. 후드를 넣어주신 뒤 한 시간 정도 담가두세요.
보글보글 소리가 나고 찌든 때가 벗겨 있는 것이 보여요. 한 시간이 다 되어서 꺼내 보았습니다. 후드에 찌든 때가 깨끗하게 떨어진 것이 보여요. 여러분들도 오늘 가스레인지 청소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럼 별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